예산도 돼가고 또 우리 당의 노력으로 입법 성과도 내고 있지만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. 남아있는 과제가 너무 크고 또 무겁기 때문입니다. 날씨가 지금 체감온도로 영하 20도에 가깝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 추위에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은 눈밭에서 오체투지를 하고 계십니다. 어제는 가족분들이 새벽에 화훼시장에 가서 꽃을 사오신 다음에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포장해서 본회의장에 입장하는 국회의원들에게 나눠주시기까지 했습니다. 이분들이 왜 이런 고생을 하셔야 됩니까? 이태원 참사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자라는 것을 저희 국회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? 저희는 이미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할 수 있는 법을 발의해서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해 놓았습니다. 1월 말이면 자동 부의됩니다만 더 이상 늦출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추위에서 가족분들을 더 고생시킬 이유는 더 없습니다. 이미 원내대표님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내에 반드시 이 법을 통과시켜야 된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고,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수단은 다 사용하겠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리고, 국민의힘이 이것에 대해서 반대한다면 국민적인 저항에 부딪힐 것이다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. 또 하나 마음 아픈 것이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전세사기 피해자분들이 국회에 오셔서 이 추운데 삭발을 하셨습니다. 이분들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모르겠습니다. 국가가 가르쳐준 대로 또 국가가 마련한 제도대로 이분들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그러나 그 결과는 이분들이 그동안 모아오셨던 모든 돈에 더하여 대출받은 금액까지 다 날리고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한 것이었습니다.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계속해서 강조해왔지만 선지원 후 구상이 포함되어 있는 형태로 전세사기 피해지원 특별법이 개정돼야 됩니다. 저희 국토위 차원에서 수차례 요구했고 이 법안을 반드시 개정돼야 된다고 주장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여당은 미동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반드시 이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고요. 특단의 조치를 저희들이 사용할 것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고통받는 사람들 옆에 서 있지도 않으면서 입으로만 민생을 얘기하는 국민의힘은 철저히 반성해야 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
예.